오늘 이 시간 다시 복음으로, 다시 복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한참 혼란스러웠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만나는 많은 분들이 야, 이민 가고 싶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고 그것이 사회적으로 또 이슈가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때마침 이민을 간다면 어느 나라로 가고 싶은지 물었던 설문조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만약에 대한민국을 떠나서 이민을 간다면 어디로 가고 싶으십니까? 결과를 보니까 삼 위는 뉴질랜드였습니다. 좋죠, 뉴질랜드. 예. 이 위는 어디였을까요? 호주였습니다. 호주. 그리고 대망의 일 위는 어디였을까요? 일 위는 캐나다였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만 이민 가고 싶어하는 나라 일 위가 캐나다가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물어본 설문조사에서도 가장 이민을 가고 싶은 나라 일 위가 캐나다더라고요. 그 비결이 뭘까 찾아보니까 캐나다는요, 너무너무너무 뭐가 많냐면 나무가 많습니다. 나무가 너무 많으니까 특별한 할 일이 없어도 온 국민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나무만 잘라서 팔아도 백 년 동안은 전 국민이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나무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무 자를 힘만 있으면 캐나다에 가서 살 수 있는 거죠. 좋은 환경 속에서 먹고 살 수 있는 겁니다. 얼마 전 캐나다에서 벌목을 하는 다큐멘터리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요. 어마어마한 크기의 나무가 벌목이 되어서 산 아래로 굴려 내려집니다. 이게 나무가 뭐 우리가 그냥 쉽게 만나는 그런 뭐 소나무, 전나무 이런 나무가 아니라 정말로 뭐 그냥 어떻게 안아볼 수도 없는, 없을 정도의 정말 아름드리의 그런 나무이기 때문에 육로로는 운반을 할 수 없고요. 그냥 흐르는 강물에 그냥 나무를 던지고 그러면 통나무는 강물을 타고 하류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제 작업을 하는 거죠. 근데 강물이라는 게 직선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가다가 보면 강물이 곡선도 있고 또 어느 지점에서는 강물이 좁아지는 구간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저와 여러분이 운전을 하고 가다가 병목 지점을 만나면 차들이 이렇게 막히잖아요. 꽉 막혀 있듯이 수많은 나무들이 서로 뒤엉켜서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그것을 로그, 어, 로그잼이라고 이야기를 하던데요. 이 화면을, 그 화면을 보면서 야, 이거 어떻게 하, 해야 되나 걱정이 되는 거예요. 도저히 손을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냥 나무도 정말 정말 무척 큰 나무들이 서로서로 막 뒤엉켜가지고 강물에 떠 있으니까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그 나무들을 보기만 해도 야, 답답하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때 한 사람이 등장을 하더니 나무 여기저기를 막 이렇게 뛰어다닙니다. 그러면서 답답한 그 상황을 해결을 하는데 의외로 해결법은 간단한 거예요. 뭐냐면 바로 뒤엉켜 있는 통나무들 사이에 막 다니면서 흐름을 막고 있는 통나무 하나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거해버려요. 그랬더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차례대로 나무가 또다시 그 강물 흐름을 따라서 내려가는 겁니다. 바로 이 문제 해결의 열쇠를 쥐고 있는 그 통나무를 킹핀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수많은 문제들이 통나무처럼 얽히설키 그렇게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로그잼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막혀있는 것 같은 답답함이 있고요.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그런 문제들이 있고요. 내 힘으로 뭔가 풀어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역부족이고 얽히고 설켜서 더욱더 꼬여져가는 우리의 상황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의 문제 하나로 끝나지 않잖아요. 건강의 문제가 있으면 그것은 경제적 문제를 야기하고, 경제적 문제는 또다시 가정의 문제를 야기하고, 가정의 문제를 그 나아가서 신앙의 문제로까지 하나의 문제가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로그잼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바로 그러한 때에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수많은 문제들이 얽히고 설켜 있지만 그 중에 하나 킹핀을 찾는 겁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찾는 겁니다. 그거 하나만 제대로 정리가 되면 다른 문제는 속 시원하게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막혀있던 모든 것들이 술술 풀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오늘부터 주일 예배는 마가복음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 마가복음을 쓴 이유도 성도들이 살아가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킹핀을 이야기해 주기 위해서 마가복음을 쓴 거예요. 우리의 삶에 수많은 문제들이 뒤엉켜 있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붙들어야 될 킹핀, 그거 하나만 제대로 해결이 되면 다른 모든 문제들도 술술 해결될 수 있는 그런 킹핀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킹핀은 무엇일까? 마가복음의 시작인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오늘 말씀은 시작합니다.
글을 쓸 때에는 서론, 본론, 결론 이 순서에 입각해서 글을 쓰고, 편지를 쓸 때에도 인사말을 쓰고 하고 싶은 말을 쓰고 그 뒤에 첨언이나 추신 등을 담아서 글을 쓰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은 그러한 배려가 전혀 없이 곧바로 본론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왜 그럴까요? 마가복음을 쓴 마가는 주후 육십칠 년에서 칠십 년 사이에 마가복음을 썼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후 칠십 년 정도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뒤에 삼십 년 이상의 시간이 지났던 그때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하늘로 올려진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라고 약속해 주셨는데 무려 삼십 년 이상의 시간이 지난 겁니다. 그 당시는 영아 사망률이 높았기 때문에 평균 수명은 삼십오 세 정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행히 어렸을 적에 죽지 않고 살았다라면 성인의 평균 수명, 기대 수명은 약 사십오 세에서 오십 세가량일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신 뒤에 삼십 년이 지났으니까 어떤 사람은요, 인생의 질-, 절반을 보낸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삶의 전부를 언제 주님이 오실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하늘만 쳐다보면서 그 시간을 보냈다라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생활은요, 쉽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의 계속된 박해가 있었고 로마 제국도 심심치 않게 성도들을 계속해서 핍박했습니다. 생명의 위협이 있었습니다. 또한 사회의 비주류로서 여러 가지 부당한 대우가 있었지만 그들이 그러한 위험과 어려움과 고난과 아픔 중에서도 이제 곧 주님이 곧 오신다, 이제 주님이 오신다라고 했으니까 정말로 곧 오실 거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그래도 삼십 년 이상의 시간을 감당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삼십 년 이상의 시간이 지나가고 성도들의 믿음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해서 우리가 삼십 년을 버텼는데, 내 인생의 절반을 버텼는데, 내 인생의 전부를 하늘만 올려다보면서 언제 주님이 오셔서 이 고난에서 이 어려움에서 우리를 건져주실까 기대를 가지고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도대체 주님이 진짜 오시기는 하는가, 이런 의심이 들기 시작했던 거죠. 성도들 개인의 신앙의 문제가 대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들 신앙의 개인의 문제는요, 성도들의 신앙의 개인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교회의 문제로 확장, 확장이 되는 겁니다. 성도들 개인의 신앙이 무너지니까 교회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교회 안에서 크고 작은 분쟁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믿음이 약해진 성도들에게 거짓 교사들이 접근합니다. 이단들이 등장해서 가뜩이나 약해진 성도들의 믿음에 치명상을 주고 성도들이 떠나고 교회가 흔들리고 교회가 문을 닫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마가복음을 쓸 당시의 시대 상황은요, 로그잼과 같았다라는 거예요. 개인의 신앙에 대한 문제가 있고, 교회 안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있고, 이단들의 문제가 있고, 거짓 교사들에 대한 문제가 있고, 그리고 여전히 그들을 괴롭히고 위협하는 세상과의 문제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삼중고 정도가 아니라 사중고, 오중고, 다중고의 문제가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겁니다. 마가는요, 로그잼과 같은 시대 상황 속에서 어떻게 어디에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몰라서 답답한 그 현실 가운데서 킹핀을 찾았던 겁니다. 그리고 그 킹핀을 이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전해야 되는데 서론을 들먹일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예요. 꽉 막힌 현실 속에서 지금 당장 성도들이 죽어나가는데 로그잼을 경험하는 성도들에게 한가하게 인사말이나 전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우리가 붙들어야 될 킹핀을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로그잼과 같이 꽉 막힌 현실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붙들어야 될 킹핀이 무엇이라는 겁니까? 바로 복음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복음으로 새롭게 시작하자라는 겁니다. 복음으로 이야기를 새롭게 시작할 테니까 성도들은 복음을 향해서 새롭게 마음을 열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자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어떤가요? 이천 년 전 초대교회 성도들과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단순 비교하는 것은 물론 무리가 있겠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라면 그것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도 똑같이 로그잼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심각한 영적인 로그잼 상태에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 믿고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뜨거운 마음 가지고 주님을 향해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고 교회를 섬기며 살아왔는데 이제 이십 년, 삼십 년 시간이 지나면서 그 감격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교회가 감당해야 될 사명들이 있는데 그것은 뒤로 하고 비본질적인 것들로 인해서 크고 작은 분쟁이 끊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의 모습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우리 화전교회 성도님들은 어떤가요? 나는 로그잼이 아니라고, 나는 복잡하거나 답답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나는 더 이상 일상의 삶이든 신앙생활이든 교회생활이든 직장생활이든 더할 나위 없이 좋다라고 말할 수 있는, 속 시원하게 말할 수 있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그런 분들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이 우리의 복잡한 삶의 문제들에 치여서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요즘 전화를 드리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에 성도님들 잘 지내시는지 전화 심방을 하고 있는데, 전화를 드리고 성도님들을 만나면서 우리의 삶에 드리워진 답답함들이 정말로 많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여러분, 저는 어떨 것 같습니까? 목사니까 저는 좀 나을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저 역시도 복잡하고 답답한 상황 있을 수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성도들의 문제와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고 있고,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와 난제들이 수두룩하게 자리 잡고 있고, 로제와 같은 상황 속에서 어쩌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러한 문제들을 겪으면서 복잡하고 답답한 상황 속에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숙명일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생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런 상태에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도 오늘 말씀은 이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예수님께서는 시작되는 이 기쁜 소식을, 기쁜 소식의 시작을 듣고 다시금 일어서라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다시금 복음으로 돌아가라 말씀하는 겁니다. 분주한 너희들의 마음과 복잡한 상태들과 그런 상황들에 치여서 너희들 살아가지 말고 다시금 복음으로 돌아가서 복음의 힘으로 일어서라 우리에게 당부해 주시는 거죠. 오늘부터 마가복음을 함께 나누면서 성도들의 삶의 킹핀인 이 복음 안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힘을 얻고, 다시금 복음 안에서 길을 찾고, 다시금 복음의 능력으로 문제를 헤쳐나가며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금 복음입니다. 다른 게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복음이란 무엇일까요? 교회에서 수없이 들었던 말이 복음인데 복음이 무엇입니까? 라고 누군가 여러분에게 묻는다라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물음에 대해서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대로 답할 수 없다라면 지금까지 복음으로 다시 시작합시다 라고 외쳤던 이 외침들은요, 무의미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복음이 무엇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우리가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복음에 대해 먼저 알아야죠. 이런 복음은요, 앞서서 잠깐 언급했듯이 그 복음이라는 단어 자체가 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기쁜 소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sad story를 준 게 아니에요. 이런 복음을 주신 겁니다. 기쁜 소식을 주신 겁니다. 즐거운 소식, 행복한 소식, 우리의 영혼을 다시금 일으키는 그 복된 소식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헬라어로는요, 유앙겔리온이라고 불리는데 이 말은 로마 시대에 황제가 태어났을 때 유앙겔리온 외쳤습니다. 황제로 즉위하게 되었을 때 유앙겔리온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병사들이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그 소식이 바로 유앙겔리온, 기쁜 소식이었던 거예요. 로마 시대라는 세상 속에서 가장 큰 기쁨을 줄 수 있었던 소식이 그들에게는 유앙겔리온, 즉 복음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유앙겔리온은 무엇일까요? 로마 시대의 황제가 태어나고 황제로 등극하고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그들은 유앙겔리온이라고 외쳤는데 성도들의 삶에서 유앙겔리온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왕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사실이 우리에게는 유앙겔리온이고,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예수님이 승리하셨다라는 그 소식이 우리에게는 유앙겔리온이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주님이 우리 가운데 다시 오셔서 영원한 승리를 주실 것이다라는 그 소식이 우리에게는 유앙겔리온이잖아요. 다시 말해서 성도들에게 복음, 유앙겔리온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복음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을 직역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정하는 데서 복음은 시작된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인정하는 데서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답답한 우리 현실 가운데 기쁜 소식은 시작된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예수라는 이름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 예수라는 이름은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을 보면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야기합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무슨 뜻이냐면 죄에서 구원할 분이라는 뜻이에요. 그게 예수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여러분, 또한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는데 그리스도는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는요, 마시아흐라는 단어인데 이 말을 영어로 메시아로 번역이 되는 거예요. 마시아흐, 메시아. 즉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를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뜻이냐면 그 말 속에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고통과 죽음 속에서 살아가는 인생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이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죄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세상의 권세 아래에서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참된 구원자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전해지는 곳마다 기쁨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전해지는 곳마다 기쁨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아닌 것처럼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죄의 노예가 되어서 죄 가운데 죽어가고 있습니다. 자기가 왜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죄의 노예가 되어서 죽어가고 있는데 그들에게 죄에서 구원해 주실 예수님을 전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일 때 그 인생, 그 영혼은요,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으로 충만해지는 겁니다. 그들의 인생 가운데 복음이 그죠. 여러분, 유앙겔리온이에요. 날마다 세상 일에 치이고 세상이 던져주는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인데, 그런 우리들에게 승리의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고백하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과 고통과 눈물 속에서도 웃으면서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의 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사실을 알았던 바울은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복음 복음 이야기하는데 그 복음이 추상적인 어떤 말이 아니라 바울의 인생 가운데 바울이 지금까지 삶을 살아오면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고 능력을 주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준 그 동력이 바로 복음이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바울이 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무엇이라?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하는 거예요. 이 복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성도들은 살아가는 것이고 복음의 힘과 능력으로 성도들은 승리한다라고 말하는 거죠. 급기야 사도 바울은요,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인생 말년의 편지를 보내면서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당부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여러분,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이에요. 너무나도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에요. 그런데 그 아들을 축복해 주지는 못할 망정 뭐라고 말합니까? 고난을 받으래요. 그런데 그 고난이 어떤 고난이라는 겁니까? 복음과 함께 받는 고난이라면 기쁘게 받으라는 거예요. 왜? 복음이 무엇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는 것이 바로 복음이기 때문에 그 복음과 함께 능히 고난을 받아야 된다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과 전화 심방을 하면서 참 그런 것을 많이 느낍니다. 제가 그분의 상황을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그분의 상황을 볼 때에는 참 어려우십니다. 어떻게 그 시간들을 견디실까 이런 걱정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그 성도님과 통화를 해보면 물론 담임 목사인 제가 전화했으니까 안 그런 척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얼마나 밝게 전화를 받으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분과 통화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의 걱정이라는 게 얼마나 부질없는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얼마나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나, 있는가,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해요. 여러분, 어떻게 그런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분의 상황과 그분이 지금 처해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 복잡하고 쉽게 해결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마음 가운데 있는 무엇? 바로 그 복음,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주장하고 인도하고 있기 때문에 능히 감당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목사님 저 괜찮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목사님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도나 좀 해주세요. 목사님 저 잘 될 거예요. 저 분명히 이겨낼 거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세요. 이런 말씀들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책을 보니까 우리 사회를 뭐라고 말하냐면 아무도 웃지 않는 학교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학교 같대요. 사람들이 뭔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거는 같아요. 그런데 이 학교가 어떤 학교냐면 아무도 웃지 않는 그런 학교예요. 기쁨이 없는 거죠. 인생의 즐거움이 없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늘 모든 문제에 치이고 치여서 문제 가운데 삶을 사니까 사람들 얼굴 가운데 웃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간혹 사람들 얼굴에 미소가 보일 때면 언제 그러냐면 휴대폰 들고 뭐가 그렇게 좋은지 휴대폰만 보면은 막 그냥 웃어요. 그런 모습들을 종종 봅니다. 딱 지금 우리 사회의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바로 우리 사회에 다른 무엇보다도 복음이 필요하다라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한 주를 삶, 한 주의 삶을 사셔, 사시면서 여러분 얼마나 즐거우셨습니까? 얼마나 기쁨이 있으셨습니까? 얼마나 웃으셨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도 웃을 때보다는 인상 쓸 때가 많았고 어떻게 보면 일주일 내내 인상만 쓰다가 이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 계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걱정스럽고 한숨 나고 답답하고 우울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 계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회에 복음이 필요하다라는, 우리의 인생에 복음이 필요하다는 반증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에게 큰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세상이 주지 못하는 그 기쁜 소식을 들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유앙겔리온 복음으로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그 아들을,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억눌린 모든 것에서 해방시켜 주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믿음으로 감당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 길을 우리 가운데 열어주신 거예요. 그러니 우리 인생 가운데 진정한 기쁨이 있는 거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절 말씀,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열심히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복음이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들의 인생 가운데 진정한 기쁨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제자들이 뭐 크게 기뻐했다라고 나오는 거 본 적이 있습니까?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들 인생 가운데 함께 계셨지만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진짜 복음이라는 걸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진정한 우리 인생 가운데 복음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들은 주를 보고 기뻐했다라고, 참된 기쁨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죠.
성도 여러분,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 우리를 세상의 모든 악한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교회 정문에 이런 팻말에 붙어 있었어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 팻말을 딱 붙여놓고 성도들이 오며 가며 그 팻말을 봤습니다. 성도들은요, 이 문구를 보면서 무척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교회야. 그런 성도야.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이라는 문구를 빼자라고 요청을 합니다. 왜냐하면 비참한 느낌을 준다라는 거예요. 새 가족들을 전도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팻말을 뭐로 바꾸냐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전합니다로 바꿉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고 그리스도라는 말을 조금 더 포괄적으로 바꾸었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하는 것이 봉사도 하고 섬김도 하고 뭐 구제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을 하는데 뭔가 그리스도만 전한다라는 느낌을 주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그들이 주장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주제가 너무 많으니까 딱히 뭐라고 적을 수도 없고 결국에 그냥 그리스도라는 단어만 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 팻말은 우리는 전합니다, 이 문장만 남게 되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났는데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도 우리가 뭘 전하는지를 모르고, 교회를 바라보는 세상 사람들도 저 교회는 교회 같은데 저 교회는 뭘 전한다고 저렇게 써놓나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시점이 되었던 거죠. 성도 여러분, 교회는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는 사회의 중추적인 기관이 되어야 되는 것은 맞지만 그 중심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복음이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없이는 교회의 어떤 것도 의미가 있을 수 없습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의 삶에 복음이 빠져 있다라면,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 있다라면, 그 십자가가 빠져 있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좋은 사람으로 살아갈진 모르겠지만 세상에서 소금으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세상에서 빛을 드러내고 싶어도 내 자랑, 내 인기, 내 명예 이것만 드러내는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의 찬란한 빛은 결코 드러낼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져야 되고 그 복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갈 때 진정한 빛으로 소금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로그젠과 같은 현실에서 벗어날 수 있는 킹핀은 오직 복음뿐입니다. 한 주간 죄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그 복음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사시고 참된 소금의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또한 우리에게 메시아로 오셔서 모든 사망 권세를 물리치시고 승리하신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복된 소식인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답 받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서 우리 인생 가운데 진정한 기쁨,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